안녕하세요. 배방카소비스 지승재입니다. 오늘은 A8 D4 차량의 어퍼암 부싱 가는 작업 영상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. 이 차의 증상으로는 브레이크를 좀 급하게 밟거나 하면은 거의 다 서서 앞바퀴가 꼭 움직이듯이 툭툭 치거든요. 지금 차를 리프팅하고 어퍼암을 확인해 봤는데 조수석 어퍼암 부싱이 많이 찢어져 있어요. 한번 카메라로 한번 보여 드릴게요. 같이 가보시죠. 아우디 차량의 어퍼함 같은 경우에는 두 개로 나눠져 있거든요 앞에 거, 뒤에 거 나눠져 있는데 지금 이 차량 같은 건 뒤에 부싱을 보시면은 많이 찢어진 게 보여요 이 부위에 보시면은 다 갈라지고 찢긴 게 보이시죠? 빼면은 더 확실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탈거절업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너클에서 어퍼함을 분해했는데요 부싱이 다 찢어졌기 때문에 힘없이 위아래로 이렇게 움직여요 이게 완전히 이제 어느 정도 각도에서만 탄력을 이용해서 움직여야 이 정도만 움직여야 되는데 완전히 찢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여요 이게 지금 날이 따뜻해서 그런가 큰 소음은 안 났었거든요 겨울 같았으면 방지턱을 넘는다든지 노면 상태가 안 좋았다 그러면 찌걱찌걱 소리가 엄청 많이 났을 것 같아요 저는 다 확인이 됐고요. 푸싱 바로 분해해서 푸싱 교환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어퍼암을 지금 분해했는데요. 푸싱이다 찍힌 자리가 보이죠? 네 지금 심하게 손상이 간거예요 이정도면 거의 뭐 어파모로서의 기능을 거의 잃어버린 것 같은데요 위치만 그냥 잡고 있었던 것 같아요 교환 들어가겠습니다 thank you